웬디북클럽 쇼미더북 시즌 10. 시즌 10은 어서와 영어책은 처음이지 라는 테마를 정해보았습니다. 영어책은 종류도 많고요. 어떨 때는 접근법이 좀 막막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와 함께 한다면 재밌는 책만 골라서 효율적으로 효과적으로 접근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손 한번 잡고 같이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바로 이 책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Fun with Mouse and Friends라는 시리즈이고요. 그 안에 총 6권이 있는데요. 이 책은 정말 제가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대환장 파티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작가님께서 정말 의식의 흐름대로 <laughs> 이 내용을 쫙 펼쳐두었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예를 들자면 뭐 이런 거예요. 제가 내용을 조금 이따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지만 이 쥐한테 쿠키를 하나 준다면 분명히 우유 달라고 하겠지. 우유 주면은 분명히 빨대도 달라 하겠지. 빨대 주면은 이제 다 먹고 냅킨 하나 달라 하겠지. 냅킨 주면은 또 뭐 해달라 하겠지, 뭐 해달라 하겠지 해서 정말 이야기가 산으로 갑니다. 정말 어디까지 갈지 무엇을 상상하시더라도 그 이상입니다. 그런 책이 총 6권 있는데요. 정말 책마다 엉뚱함에 극치를 달리거든요. 그래서 정말 재밌게 볼 수 있어요. 이게 아이 입장에서는 그래서 뭐, 그래서 뭐, 그 다음은 <laughs> 이런 생각이 저절로 막 들어요. 저절로. 제 아이도 그랬습니다. 그래서 뭐? 근데 이게 그냥 산으로 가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은 다시 원점으로 와요. 거꾸로 원점으로 오는데 제가 좀 이따 들려드릴게요. 이 책은 그러면 이해하기는 쉬운가? 이해하기 좋습니다. 한 페이지에 이렇게 돼 있어요. 한 줄, 지금 두 줄로 되어 있지만 한 문장이거든요. 한 문장이고 이렇게 이해하기 좋은 딱 한 문장으로 되어 있고 아주 희한한 그런 소재가 있는 게 아니라 일상에서 다 많이 접하는 그런 용어들로 이야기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주를 이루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예습을 하지 않더라도 부담 없이 부모님께서 읽어주시기 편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그림도 쭉 한번 보시면은 좀 재밌게 그려져 있다라는 게 느껴집니다. 자, 그러면 책의 내용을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저도 다 외우지는 못했어요. 너무 이게 산으로 가기 때문에 하나하나 다 어느 정도 기억은 나지만요. 제가 보면서 말씀을 드릴게요. If you give mouse a cookie, 네가 쥐한테 쿠키를 하나 주면 우유 달라고 하겠지. <laughs> 그럼 우유를 줍니다. 모든 게 다 상상입니다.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거예요. 우유를 주면은 빨대 달라 하겠지. 빨대로 다 먹으면은 이제 냅킨 입 닦는다고 냅킨 달라 하겠지. 근데 냅킨 주면은 분명히 쥐는 그 콧수염 있잖아요. 그 콧수염에 이 우유가 묻었는지 안 묻었는지 확인해 달라 하겠지. 그럼 거울 달라 하겠지. <laughs> 근데 거울을 보니까 이제 거울을 줍니다. 거울을 보면 아, 수염이 좀 기네? 수염 잘라달라 하겠지. <laughs> 이게 뭔가 잘 맞아 떨어집니다. 뭔가. 그러면서 아, 이제 이걸 잘라야 돼요. 수염을 잘라야 되니까 가위 달라 하겠지. 가위를 주면은 아, 그러면 빗자루 달라 하겠지. 왜요? 그 수염이 떨어져 있으니까. 빗자루 주면 이제 다 쓸잖아요. 그러면 이제 또 닦아야 되니까 그 물 청소할 밀대걸레 달라 하겠지. 근데 밀대걸레 이렇게 다 하다 보면은 이제 좀 피곤하잖아요. 아침부터 우유도 한잔 하고 <laughs> 맞죠? 냅킨 닦고 그 다음에 <laughs> 수염도 잘랐고 거울도 봤고 쓸고 닦고 다 했잖아요. 그럼 피곤하잖아요. 그럼 쥐가 낮잠 잘라고 하겠지. 그럼 낮잠 잘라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침대도 있어야 되고 베개도 달라고 하겠지. 그럼 또 만들어줍니다. 그러면서 이 베개도 좀 부풀려 줘야지 편안하잖아요. 이렇게 푹신푹신하잖아요. 그래서 베개도 이렇게 톡톡톡 몇 번 치겠지. 자, 그러면서 이제 베개에 누워서 자려고 하는데 분명히 또 이야기 읽어달라 하겠지. 우리 bedtime story를 하잖아요. 자기 전에 잠자리 독서. 아, 낮잠인데 낮잠자리 독서를 읽어달라고 하겠지라고 하죠. 그래서 그림책을 쭉 보여주면은 이 쥐가 아, 자기도 그림책을 보니까 그림을 갑자기 그리고 싶겠지라고 하면서 그림을 그리고 싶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흰 백지와 크레파스를 준비해 줍니다. 이렇게 그림을 쭉 그리는데 그림을 그리고 나니까 오른쪽 밑에다가 또 사인하고 싶겠지. 사인합니다. 그래서 사인하는데 이걸 또 어디에 걸어놓냐 하면 또 그림은 또 그리고 사인해 놓으면 끝이 아니잖아요. 어디에 걸어놔야 돼요? 냉장고에 붙여야 되잖아요. 그래서 냉장고에 걸어두고 싶겠지? 냉장고에 걸어두거든요. 냉장고에 걸어두니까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한 발짝 물러서서 쭉 보고 있는데 또 무엇을 떠올리냐 하면 갑자기 냉장고에 붙여 있는 그림을 보니까 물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왜요? 냉장고니까. 갑자기 목이 마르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은 또 우유를 한 잔 달라고 하겠지. 이제 느낌 오시고 우유를 한 잔 달라고 하겠지. 근데 우유를 주면은 쿠키도 달라고 하겠지. 이러면서 끝이 납니다. 즉 처음에 쿠키였는데 그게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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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다시 우유와 쿠키로 끝이 나는 그런 환상적인 대환장 파티가 일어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한 권만 있는 게 아니고요. 여러 권 있는데요. 모두 다 재밌거든요. 제가 대표로 이 책을 읽어드린 것 뿐이지 다른 책 모두 다 재밌습니다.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 책 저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까?
If you give a mouse a cookie, he's going to ask for a glass of milk. When you give him the milk, he'll probably ask for a straw. When he's finished, he'll ask for a napkin.
이 책을 읽는 팁을 한 가지를 공유해 드리자면 특별한 팁이 있다기보다는 글밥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조금 더 smooth하게 아이에게 읽어주시려고 하신다면 미리 아이에게 읽어주시기 전에 소리 내어서 한번 예습을 해본다. 단어를 찾고 구문을 분석하고 그런 측면이 아니라 그냥 소리 내어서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본다라는 그런 느낌으로 예습을 한번 해보시면 실제로 아이에게 읽어주실 때는 훨씬 더 smooth하게 부드럽게 좀 덜 버벅거리면서 읽어주실 수 있거든요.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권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오늘의 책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른 책도 갑자기 읽으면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네요. 저도 신이 납니다. 다음 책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제가 시즌 10에서 소개해드린 책들 두루두루 많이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마칠게요. 오늘도 효린파파였습니다. 바이바이.